네, 말씀하세요. 4822 전체 call합니다. 4822에 들어갑니다. 4822 오디오 테스트합니다. 헤드 보겠습니다.
서원 1번, 서투 2번이요.
서원 1번, 서투 2번, 네.
서원 3번, 서투 4번이요.
서원 3번, 서투 4번, 네.
서원 5번, 서투 6번이요.
서원 5번, 서투 6번 봤습니다. 26번 예비단신 kill 전체 call합니다. 26번 예비단신 kill 4822에 들어갑니다. 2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22초에 들어갑니다. 10초. 스타트. 지미집 스탠바이. 지미집 in. 제공 in. 서투 스탠바이. 제공. Change.
마지막입니다.
네, 제공 아웃. 줄이겠습니다. 서투 in. 스타트. 스타트 in. 서투 스타트 in. 스타트 in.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웃. 서투 스타트 in. 서원 스탠바이 in. 서원 스타트 in. 서투 스탠바이 in. 서투 스타트 in. 앵커로 dissolve. 서원 스타트 in. 서쓰리 스타트.
했어요.
서투 스타트. 와이퍼 in. 서원 스탠바이. 자막 in.
농림축산식품부는 김장철
서원 스타트. 와이퍼 in. 스타트. 와이퍼 in. 서원 스탠바이.
주택도시보입니다.
서원 스타트. 와이퍼 in. 짧아요. 자막 in. 서투 스탠바이.
박민수 국세청장은
서투 스타트. 와이퍼 in. 서원 스타트. 와이퍼 in. 자막 아웃.
지금까지 한 줄 뉴스였습니다.
서쓰리 줄이겠습니다. 앵커로 dissolve. 황보선.
우크라이나에 파병할 북한군 보병 10,000명이 러시아 극동 지역에서 훈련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막 in. 서투 스탠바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북한이 무기와 병력 지원으로 사실상 러시아 편에서 참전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웃.
황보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투 스타트. In. 자막 in.
우크라이나 접경 러시아 극동 지역에서.
네, in.